자, 강동구 어르신이고 준결승전. 자, 샘터 대 자, 고덕 대 샘터. 자, 준결승전입니다. 어르신이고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자, 벌어지는 구청의 지원을 받아 벌어지는 어르신이고. 자, 샘터 대 고덕. 자, 유명한 김영기 선수의 토스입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자, 재밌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야, 일단 공격수가 지금 수비를 못 뚫고 있습니다. 야, 어메, 너무나 와, 야, 진짜, 야, 전설의 토스 김영희 선수 대단합니다. 와, 자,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샘터 1대 0, 1대 0. 자, 보이는 파란 유니폼 샘터 1대 0. 샘터가 이길 것 같은데? 야, 수비 1대 0. 와, 또 저걸 잡네. 아. <laughs> 어이구야. 자, 2대 0. 자, 2대 0입니다. 야, 강팀 고덕을 상대로 자, 2대 0으로 앞서갑니다. 자, 샘터. 야, 오늘 이병호 선수가 불참해가지고 우리 샘터 회장님이 지금 선발로 나서고 있습니다. 지금. 자, 좌수비. 야, 공격수 빠따가 뚫기는 힘들겠네. 2대 0. 야, 우리 회장이 선발 붙였는데 이제.
15개부터 10개씩 잡은
아유야, 잘한다. 3대 0. 자, 21점 한 세트 3대 0.
15개 10개씩 잡은.
요즘은 공격 수비가 돼야 돼.
3대0 보이는 팀이 3대0. 3대0. 이야, 야, 신준. 3대0.
아야가 고장이 났나? 어떻게 아야가 안 나오냐?
아하.
아유, 고장이 났네.
자, 3대1.
아,
3대1. 3대1입니다. 3대1.
뭐 신데렐라, 신데렐라?
다.
형 지금 배터리 다 썼어.
3대0. 3-1. 하? <laughs> 4-1. <laughs> 아야. 아야 부르고 지금 백장군 난리 났습니다. 백장군. <laughs> 자, 4-1. 4-1. 아하하. 자, 연타 시도하다가 실패. 4대2. 4대2. 아. <laughs> 4대3. 아니 다 퍼가지고 주네. 퍼가지고 줘. 자, 4대3. 자, 어허! 자, 야. 야, 우리 회장님 최고다. 자, 4대3. 아하. 아하, 이게 평범한 볼을 이런 실수를 하다니. 다시 해야 된대, 다시 해야 된대. 다시 4대4. 4대4. 샤. 김명기 선수의 진짜 플레이는 화려합니다, 화려해. 자, 잘 잡았다.
아, 지금 야, 잘 들어갔는데 공격수가 밟아버리는 바람에 5대4. 자, 아하, 어허, 5대5. 자, 강동구 어르신리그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구청에서 지원하는 어르신리그. 자, 1등 상금 10만원, 2등 7만원, 3등 5만원. 자, 어르신들을 위해서 구청에서 지원하는 어르신 리그. 자, 준결승전 샘터 대 고덕. 유명한 김영기 선수의 토스를 감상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자, 5대5입니다. 5대5. 5대5. 어허. 또 점수 나서 6대5입니다. 6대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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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웃! 뭐야, 세이브야? 들어왔나 보네. 들어왔나 봐. 자, 6대6입니다. 6대6. 자, 6대6. 6대6. 자, 접전이다. 접전. 접전. 자, 6대6.
뭐 창고에 넣어놓고 또 있어요?
어메. <laughs> 참 노련합니다. 노련해. 와, 그걸 점수를 내네. 공격수가 멍하고 있냐. 자, 7대6으로 다시 한 점 앞서갑니다. 자, 원쪽 팀 고덕. 자, 7. 자, 7대6. 이야, 깜짝 같은 뺑기. 자, 7대7. 자, 7대7. 서브로 득점. 서브 득점 힘든데. 어르신 리그에서 나올 수 있는 서브 득점. 야, 이 양반은 어르신 치고는 진짜 싱싱합니다. 싱싱. 자, 8대7. 8대7 한 점 앞서갑니다. 야, 이거 A키가 참. 자, 닝게라.
야, 올리는 것도 잘한 거야.
아웃. 자, 9대 7입니다. 9대 7. 9대 7. 샘터 9. 김영기 선수가 속해 있는 고덕 7. 야, 신준 잘한다. 자, 9대 7. 아하, 에러, 에러. 자, 10대 7. 여유있게 앞서갑니다. 샘터. 자, 여유있게 앞서가는 샘터. 자, 10대 7. 자, 작전회의. 자, 고덕팀 지금 비상 걸렸습니다. 고덕팀이. 자, 작전회의. 야, 신준 잘한다. 자.
더 잘해라.
<laughs>
뭐야?
지금 영경만 혼자 설치는 거지 뒤는 모르단 말이야.
막 주워온 거 아니야?
아니, 빠따가 뚫을 수가 없어. 응? 빠따가 저 빠따 가지고 여기 뚫지를 못해.
그러니까 자리만 잡으면.
공만 넘겨줘도 이길 수 있어요. 뒤에서 충분히 받쳐주기 때문에.
자자자자자자.
이영기가 여우라 웬만한 저기
영기 잡는 거는 친다 생각하면 안 돼. 넘겨줄 때.
자, 작전 회의를 마치고, 자, 10대 7입니다. 10대 7. 10대 7. 10대 7. 자, 어르신 리그. 어버이날을 맞이해서 어르신 리그. <laughs> 밟어? 그렇다고 밟고 어떻게 가냐? <laughs> 자, 10대 8. 자, 주전 이병호 선수의 공백으로 우리 샘터 회장님이 지금 어허! 자, 주전 좌수비를 꿰찼습니다. 지금 부럽습니다, 아주. 자, 코트 체인지. 코트 체인지. 자, 11대 8에서 자, 코트 체인지. 자, 이번에는 보이는 팀이 고덕, 먼 팀이 샘터. 자, 11대 8에서 코트 체인지. 자, 후반전.
자, 김영기 선수 숱한 우승을 일궈내는 김영기 선수의 플레이를 한번, 자, 샘터 족구 테레비에서, 야, 토스 기가 막히다. 나는 왜 이렇게 저렇게 못하냐, 저 사람처럼 같은 발을 가지고. 어허, 쏙 빠지고. 자, 12대 8. 자, 12대 8. 어허, 누가 서브를 아웃시키냐.
이제 잘해봐, 이제 잘해봐.
자, 12대 9. 12대 9. 자, 이보영 선수 서브. 12대 9. 12대 9. 아하하. 야, 고덕 오수비 평범한 볼을 자, 실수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12대 9. 12대 9.
더 밀어, 더 밀어, 더.
12대 9. 야, 공격수 카트. 빨리빨리 해라, 야. 에헤이. 자, 12대 10. 자, 보이는 김영기 선수의 고덕팀이 10. 먼팀 12.
점수를 이쪽으로 주고 이렇게 해야지. 점수를 이쪽 줘야 돼.
이게 어르신들 리그 오면은 정신 바짝 차리고 봐야 돼요, 심판이. <laughs> 이거 이 말 많은 어르신들이 이거 가만히 안 내비립니다. 안 내비둬요, 심판을.
고동은 맞다고. 저쪽이 문제야.
아, 심판 바꿔!
심판 막
야, 씨.
아니.
누구야, 씨발.
우연히 가서 심판 봐라. 우연이가 이빨은 제일 세니까 심판 봐라.
너 잘 봤다. 잘 봤어.
13대 10. 13대 10. 자. 야.
야, 자, 비비는 볼에 다 뚫리네요. 지금 비비는 볼에 강타는 잘 봤는데. 자, 14 대 10. 자, 아주 그냥 갖가지 주문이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어허. 말 많은 어르신들이 지금 뭐, 주문이 뭐. 응? 자, 14 대 11, 3점 차입니다. 3점 차. 자, 파란 유니폼의 샘터가 14. 자, 김영기 팀이 11. 어허, 어허, 연속으로 해라네. 어허. 자, 14 대 10입니다. 2점 차를 쫓아왔습니다. 자, 14 대 12. 자, 샘터 14. 샘터 14. 어허. 어허. <laughs> 우수비가 지금 아주 난조를 보여, 우수비가. 자, 점수는 우수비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족구는 뭐 약점 보이면 아주 거기만 팝니다. 자, 15 대 12. 뭐 서브도 뭐 이쪽으로 그냥 집중되고 공격도 여기에 집중되고. 자, 15 대 12. 야, 오늘 토스 좋고. 이거에 죽는 거야. <laughs> 이거 굴리는 거. 어? 굴리는 거야, 죽는 거. 굴리는 거야, 죽는 거. 자, 16 대 12.
마이에 마이.
자, 승부가 기울어 가고 있습니다. 승부가 기울어 있어.
이름 어떻게 했어?
자, 이수천. 이수천 대 이보영. 이거, 야, 이번에는 이제 안 되니까 김영기 선수가 들어가 잡고 있습니다. 자, 공격은 어떠냐? 공격도 좋아. 어허. 야하, 야, 역시 뭐 명불허전. 자, 16 대 13. 자, 3점 차입니다. 3점 차. 3점 차. 또 공격. 어허. <laughs> 나한테 안 되겠. <laughs> 어허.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오케이. 자, 둘이 잡을 수 있어.
안 통하는데 공격수한테 통했네. 자, 2점 차입니다. 16 대 14. 16 대 14. 16 대 14.
보니까 연기 띄워줬어야 되는데 왜.
야, 부럽다 저 수비. 16대 14.
그래, 이 집은 잡을
와. 와, 잘했다. 이번엔 수비가 잘했다. 뭐야 이. <laughs> 야, 보기 드문 플레이가 나오네. 대구에서 나온 플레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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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빠집니다. 자, 17대 14. 자, 3점 차이로 벌어졌습니다.
재밌다.
야, 이거 3점 2점을 못 좁히네요 지금. 자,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2023년 어르신 리그. 자, 샘터 대 고덕, 고덕 대 샘터. 자, 한라부 준결승전. 아하. 자, 이제 힘이 들어갑니다. 이제 점수차가 벌어지니까 점수 내다가 힘이 들어가. 자, 18대 14입니다. 18대 14. 4점 차이. <laughs>
우현이야, 빨리 말해. 우리 준비도 안 됐는데 서브 넣었어. 빨리 말해.
올렸어?
어, 준비도 안 됐는데 서브 넣었어. 엄청 올라가래.
진짜요? 진짜 올렸어?
아니.
아니 심판이 그거 안 보고 내가 수정 내가 죽여볼라 그랬지 가서.
<laughs>
그래? 아니 그걸 선수를 봐야 그 흐름을 그래야지 그래갖고.
야, 오늘 주전으로 낙점된 우리 신주훈 선수 잘한다? 이거. 어허, 야, 자신감 생겼다. 신주훈 자신감 생겼어. 어허. 자, 19점에 도달합니다. 자, 샘터 19점에 도달했습니다. 자, 19점. 아니, 집사님 축하합니다. 3등을. 야, 나보다 이제 한참 위다. 어? 나보다 한 수 위야. 아, 참. 성적도 못 내고. 아하, 이거 에라 에라 이거.
아하하.
자, 20대 14. 자, 승부가 기운 것 같습니다.
말대로 된다. 진짜로 올라온다.
자, 20대 14입니다. 가볍게 받습니다, 지금. 자, 20대 14. 야, 저거에 가는구나. 야, 준결승전 샘터가 21대 14로 고덕팀을 이겼습니다.